저기 두 분은 외국분이잖아요. 외국 사람들은 밥 거의 안 먹잖아요.
아이, 엄청 먹죠. 저 밥 없이 못 살아요. 저 라면도 좋아하고, 그리고 떡볶이도 좋아하고.
오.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약간 서양 문화, 우리도 중앙아시아다 보니까 서양 문화를 받아가지고 모든 파티에 파스타, 햄버거, 뭐 피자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어떻게 보면 탄수화물 엄청 많은 섭취량을 하더라고요.
그러네.
근데 러시아도 사실 탄수화물 빵, 빵을 진짜 많이 먹어요. 그 빵 종류 자체가 워낙 많다 보니까 갓 나온 빵 냄새 맡으면 이제 막 눈 돌아가지고 그거 사서 이렇게 집에 가면서 계속 먹고, 또 이제 집에 가서도 저희가 뭐 국수 같은 거를 이렇게 잘게 잘라서 스프 같은 데 이렇게 넣어서 먹거나 лапша, суп, лапша.
아.
랍샤.
어. 그리고 뭐 쌀밥은 사실 조금 덜 먹는 편이긴 한데 대신에 이제 빵으로 그거를 채웁니다.
아, 이게 탄수화물 좋아하는 거 가지고 지금 막 모두가 인류애가 샘솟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밥의 양만 봐도 그 안에 당이 흰쌀밥 한 공기 이백십 그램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칠십 그램의 탄수화물 당질이 들어있는데 당 섭취량만 봤을 때 탄산음료 세 캔을 마시는 셈이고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은 오십 그램이었죠. 네, 훨씬 상회를 합니다.
사실 이게 당이 왜 무섭냐 하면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혈당 스파이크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음. 많이 들어봤죠.
네, 이것 때문에 참 무섭습니다.
어머, 보기만 해도
완전히 그냥 뭐 그냥
네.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죠. 그러다가 또 떨어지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네네.
쫙 올라갔다가 쫙 떨어졌다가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췌장이 고생을 하는 거죠.
아.
이게 최저점, 최고점이 확실히 너무 머네요.
네.
그렇죠.
네, 저도 롤러코스터 타면 약간 속이 뒤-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그 정도면은 혈당도 완전 뒤집어지는 거 아닌가요?
오, 말, 말 잘하셨어요. 사실 우리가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은 비상상태예요.
어.
이걸 낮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이 그냥 확 분비가 되는데요. 갑자기 혈당이 뚝 떨어지겠죠?
네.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 듭니다. 그게 우리 몸은 어떻게 오냐면 피로감과 또 그러니까 배고픔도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나는 왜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지?
그래서
네.
이런 경험들이 있으신 거예요.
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기 전에 미연에 방지하려고 배고프기 전에 자꾸 뭘 먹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이유는 혈당 스파이크였어요. 그 이렇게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이 탄수화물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네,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사랑해요. 제일로 사랑해요.
여기 계신 분들.
사랑해요.
근데 이제 저는 살짝 좀 건강이 걱정이 되는데 이 건강에 이상 신호나 건강적 문제는 없으신가요?
아, 근데 저는 살도 살인데 제가 이제 신장암으로 오른쪽 신장을 제거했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지금은 고지혈증 약도 먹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혹시 탄수화물 중독 때문일 수도 있을까요?
자, 탄수화물은 왜 우리가 꼭 필요하냐 하면은 에너지원으로 즉각적으로 쓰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정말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많이 먹었을 때가 문제예요. 자, 많이 먹으면 남잖아요, 에너지가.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저장을 시작합니다.
아.
어디에 저장이 되냐? 그게 바로 지방입니다.
아.
지방은 근육이나 간과는 달리 무한정
이거.
살덩이, 살덩이.
늘어나요. <laughs> 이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무한정 늘어날 수 있어요.
와우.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 비만이 되는 거고요. 이로 인해서 우리 몸은 점점 점점 내장 지방이나 그 같은 염증 물질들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음.
자, 이런 염증 물질은 결국은 혈관을 타고 이동하면서 지금 말하는 당뇨 등 대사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요. 심하면 심뇌혈관 질환, 그리고 암까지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전희수는 이미 콩팥을 절제를 하셨을 거예요.
네, 하나밖에 없어요.
예, 지금 그렇지만 우리가 콩팥이 두 개 있는 거는 아직은 젊고 건강할 때는 하나로도 충분히 쓸 수 있지만 이거마저도 고장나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음.
아, 네.